푸잉! 매주 놓치지 말아야 할 새로운 게임을 소개해드리는 프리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팔월 말에 출시 예정인 모바일 게임들을 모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펫들의 전쟁은 귀여운 동물 펫들과 함께 숲을 지키기 위한 모험을 떠나는 방치형 전략 게임입니다. 어둠의 세력이 숲을 침략하고 사악한 괴물을 소환하자 용감한 펫들이 힘을 합쳐 숲을 지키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실제 동물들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펫들은 각자 독특한 스토리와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펫들을 소환하고 업그레이드하여 나만의 최강팀을 만들고 전략적인 전투를 통해 숲을 지킬 수 있습니다. 스토리를 따라 펼쳐지는 던전 탐험, 퀘스트 수행, 아이템 수집은 물론 다른 플레이어들과 협력하거나 경쟁하는 다채로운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이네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틈틈이 펫들과 함께 숲을 지키는 방치형 게임에 관심 있는 분들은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더 라그나로크는 그라비티의 대표 피씨 엠엠오알피지 라그나로크 온라인의 정식 후속작으로 원작의 투디 도트 그래픽 감성을 담아낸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입니다. 클래식한 코스튬과 아기자기한 캐릭터, 쓰리디 배경의 조합, 그리고 익숙한 유아이와 비지엠까지 추억 속 라그나로크를 모바일에서 완벽하게 재현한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는데요. 원작의 방대한 세계관을 그대로 계승하여 다양한 지역을 탐험하고 퀘스트를 수행하며 성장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로운 거래 시스템, 던전 및 공성전, 엠브이피 보스 레이드와 같은 콘텐츠는 물론 일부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도록 편의성을 더했네요. 강력한 엠브이피 보스와의 전투를 통해 희귀 아이템과 카드를 획득하고 캐릭터를 더욱 강하게 성장시킬 수 있으며 대규모 피브이피 시스템을 통해 길드원들과 함께 협력하고 경쟁하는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더 라그나로크는 올해 유월 대만, 홍콩, 마카오 지역에 출시되어 앱스토어 및 구글 플레이 인기 무료 게임 일 위를 기록하는 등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원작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동시에 모바일 환경에 최적화된 편리한 시스템으로 라그나로크 온라인을 즐겼던 분들은 물론 새로운 모바일 엠엠오알피지를 찾고 있었던 분들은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뮈렌 천년의 여정은 마녀와 성운이 존재하는 독특한 세계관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모바일 알피지입니다. 뮈렌이라는 세계에서 펼쳐지는 신비롭고 다채로운 모험 이야기를 통해 매력적인 마녀 캐릭터들과 함께 특별한 여정을 떠나게 되는데요.
세 명의 마녀와 아홉 명의 성운, 총 열두 명의 캐릭터가 하나의 파티에 참여하는 독특한 전투 시스템과 출신, 언어, 특징 등 다양한 설정을 가진 마녀 캐릭터들을 수집하고 각 캐릭터의 고유 스킬과 오의를 활용한 화려한 전투 및 전략적인 재미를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마치 한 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쓰리디 그래픽과 고퀄리티 투디 라이브 일러스트, 화려한 스킬 연계 컷신 및 연출로 게임의 몰입도를 높였네요. 스토리 모드 외에도 캐릭터 육성을 위한 성장 콘텐츠와 도전 욕구를 자극하는 다양한 스테이지 등 풍성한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력적인 마녀 캐릭터와 흥미로운 스토리, 화려한 애니메이션 연출, 다양한 콘텐츠 등 서브컬처 팬들이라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스트리노바는 텐센트 산하 데이원 스튜디오가 개발하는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삼 인칭 슈팅 게임입니다. 다차원 세계를 배경으로 쓰리디 캐릭터와 투디 캐릭터를 자유롭게 변환하는 독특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요. 쓰리디 캐릭터로 전장을 돌아다니며 적을 공격하고 투디 캐릭터로 변해 벽이나 바닥을 이동하거나 적의 공격을 피하는 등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팀 데스매치, 폭파전 등 다양한 게임 모드를 통해 짜릿한 슈팅 경험을 즐길 수 있으며 새로운 지도와 게임 모드도 추가될 예정이네요. 또한 호감도 시스템과 스토리 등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게임에 더욱 몰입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내에 스팀에서 선출시될 예정이며 이후 모바일 출시와 한국어 자막도 함께 지원될 예정이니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타이탄 슬레이어는 거대한 거인에 맞서 아스날 대륙을 지키기 위한 영웅들의 모험을 그린 방치형 알피지입니다. 타이탄의 힘을 이용하여 전설적인 영웅들과 함께 거인을 물리치고 흥미진진한 스토리를 따라 전투가 진행되는데요. 수십 가지 강력한 스킬을 활용하여 전략적인 전투를 즐길 수 있으며 화려한 스킬 이펙트와 시원시원한 타격감은 hack and slash 액션의 짜릿함을 선사하네요. 각 영웅은 고유한 스킬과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전설의 영웅들을 수집하고 전략적인 팀 구성을 통해 나만의 최강 스쿼드를 만들어 나가는 재미가 있네요. 곧 추가될 예정인 월드 콘텐츠를 통해 전 세계 유저들과 함께 협력하고 경쟁하며 더욱 넓은 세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길드원들과 힘을 합쳐 거대한 월드에서 펼쳐지는 콘텐츠에 관심 있는 분들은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환생용사 키우기는 환생을 반복하며 점점 더 강력해지는 용사를 키우는 방치형 알피지입니다. 이 게임은 환생을 통해 새로운 능력과 힘을 얻으며 용사를 성장시켜 나가게 되는데요. 다양한 귀여운 펫을 수집하여 용사와 함께 전투에 참여시킬 수 있으며 각 펫은 전투에서 특별한 역할을 수행해 용사의 모험을 더욱 흥미진진하게 만들어줍니다.
게임 속에서 유물을 획득하여 자신의 행운을 시험해 볼 수 있으며 다양한 던전을 탐험하면서 끊임없이 성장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환생과 성장을 통해 한계 없는 방치형 알피지에 관심 있는 분들은 기대해 보시길 바랍니다. 데몬 소서리스 키우기는 마왕의 힘을 되찾기 위한 모험을 다루는 방치형 알피지입니다. 세계를 지배하던 마왕이 용사의 습격으로 사망한 후 인간 견습 마법사로 환생하게 되며 용사 일당에게 복수하기 위한 여정을 다루고 있는데요. 고퀄리티의 쓰리디 그래픽을 자랑하며 다양한 속성 마법을 조합하여 적을 물리치는 깊이 있는 스킬 시스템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마왕 견습생에서 시작해 마신까지 무한히 성장할 수 있으며 취향에 맞는 코스튬으로 외형을 변경하면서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귀여운 familiar들을 모아 대마왕이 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 방치형 알피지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Auto Pirates Captains Cup은 세계를 무대로 경쟁하는 전략 게임입니다. 선원을 선택하여 배에 승선시키면 자동으로 전투가 진행되며 글로벌 순위에 따라 전리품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바다에서 약탈을 즐기고 선원들을 위한 해적 은신처를 만들며 자신만의 해적 왕국을 만들어 나가는 것을 목표로 진행됩니다. 보더, 캐논, 머스키티어, 디펜더 등 일곱 가지 클래스로 나뉜 팔십 명 이상의 해적을 수집하고 네 가지 판타지 진영에서 해적들을 편성할 수 있으며 유물과 선박을 조합하여 나만의 전략을 만들어 나가는 재미가 있겠네요. 글로벌 순위에 도전하고 약탈과 전략이 결합된 전략 게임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기대해 보시길 바랍니다. 더 로드 오브 킹덤 뉴 월드는 전략과 모험 요소를 결합한 캐주얼 방치형 카드 전쟁 게임입니다. 이백 명이 넘는 매력적인 미소녀 지휘관들을 수집하고 몬스터들의 위협으로부터 왕국을 건설하고 지켜나가게 되는데요. 보병, 궁병, 기병, 공성무기 등 다양한 병종의 캐릭터들을 수집하고 세 명을 한 팀으로 편성하여 전략적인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각 병종의 특징과 상성 관계를 고려하여 최적의 팀을 구성해 몬스터들을 물리치고 메인 스테이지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유적 던전과 보스 레이드 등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더욱 강력한 적들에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전투뿐만 아니라 상인들을 보내 대륙 간 무역을 통하여 시세 차익을 얻고 왕국을 발전시키는 경제활동도 가능하며 모바일과 피씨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이상으로 금주에 주목할 만한 모바일 예정작들을 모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에도 새로운 게임 정보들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